음, 지금까지 부화한 아, 스물한 개 알을 였는데 오늘까지 열여섯 개 병아리가 아, 태어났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알을 품고 있는 청계닭 어미를 아, 데려다가 열여섯 마리를 천천히 세 마리부터 여섯 마리, 아홉 마리 이런 식으로 천천히 적응할 수 있도록 지금 열여섯 마리를 넣어줬습니다. 넣어주니까 아, 지가 품었던 알이 태어난 새끼인 줄 알고 이렇게 열여섯 마리를 다 품고 있습니다. 아, 전, 전번에도 이런 식으로 해서 아, 병아리를 인공부화기에 부화를 시킨 다음 대리모를 선정해서 아, 멋지게 키운 적이 있습니다. 역시나 이번에도 그렇게 했더만은 지금 저 어미 청계닭 품속에는 열여섯 마리의 아, 병아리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. 청계닭하고 막 오골계하고 그렇게 열여섯 마리의 병아리가 오늘까지 태어난 열여섯 마리는 전부 넣어 주었습니다. 아마 스물한 개 중에 지금 태어날 수 있는 게 한 세 개 정도 껍질을 깬 것 보니까 태어날 것 같고, 그럼 열아홉, 아홉 마리 정도 태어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뭐 두 개 정도는 아, 무정란인 걸로 그렇게 어, 생각이 듭니다. 아주 지금 잘 품어주고 있습니다. 오늘 비가 오기 때문에 기온이 상당히 춥습니다. 태어난 지 삼 일부터 이 일 된 병아리들 오늘 어, 이렇게 대리모를 선정해 가지고 어, 넣어놨습니다. 그러니까 추우니까 어미품에 들어가서 있다가 어, 배가 고프면 나와서 어, 먹이를 먹고 어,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아마 성공적으로 어, 될 것이라고 어, 저는 믿고 있습니다.